1심 선고 후 항소를 고려하는 변호사는 신속하게 항소 이유를 정리하고 항소심에서 유리한 결과를 얻기 위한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첫째, 1심 판결에서 발생한 법리적 오류나 사실관계의 부당함을 철저히 분석하여 항소 이유서를 준비해야 합니다. 항소 이유서는 판결의 부당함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법적 근거와 판례를 바탕으로 항소심에서 변경될 가능성을 명확히 제시해야 합니다. 또한 1심에서 제시되지 않았거나 미비했던 새로운 증거나 진술이 있다면 이를 항소심에서 제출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항소심에서는 1심의 판단을 뒤집을 수 있는 유리한 증거와 논리를 강조하며 피고인의 선처를 위한 추가적인 노력을 제출하여 형량 감경을 목표로 합니다. 또한 항소심 절차를 신속히 진행할 수 있도록 모든 서류와 증거를 준비하고 법정에서 피고인에게 유리한 입장을 취할 수 있도록 철저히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항소심에서 1심 판결을 변경하거나 무효화할 수 있는 충분한 근거를 마련해야 합니다.